녹화 시작. 자, 이번에는 이제 Q&A 질문 여러분들 쭉 주신 거랑 그다음에 이 질문 답변을 드리면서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 좀 더 진행을 할게요. 뭐 뒤에도 이렇게 좀 이렇게 붙여놓은 것도 있고 하니까 좀 보겠습니다. 아주 개인적이라 해야 되나? 학원 관련된 내용, 실제적인 내용도 좀 있어가지고 좀 짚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기출 문풀 강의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 기출 문풀 강의는요, 일단 기출 문제집 여러분들 좀 풀어오시고, 제가 그 문제 읽고 어떻게 풀어야 된다에 대한 해설을 계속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테스트 방식이 아니에요. 제가 문제풀이는 기본적으로 테스트가 우선이다 해서 테스트를 거의 강제로 시키는데, 이래 얘기하면 안 올까? <laughs> 불안해. 왜냐면 보통 이제 문제 등수를 낼 때 20명이 안 되면은 그게 뭐 집단으로서 어떤 통계적 유의미성이 좀 사라지거든요. 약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10명 안쪽이면 문제 등수 공지도 못해요. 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꼭 고민이긴 한데, 일단은 3, 4, 5월에 있는, 3, 4, 5월에 있는 문제풀이는 오시는 분들을 점수를 내서 테스트를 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익명으로 해요. 익명으로 하니까 부담 없어도 돼. 내가 너 점수를 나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니까. 모든 강의, 그 수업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1, 2등 하신 분들이나 이제 한 인원수에 따라서 3등 내지는 5등까지는 내가 일명 인수장학금이라는 걸 쏴드립니다. 카톡으로. 카톡으로 해서 500원씩 쏴드려요. 이거 여러분 꽤 잘 모으잖아요. 분류, 목록, 정보봉사, 검색 요거 다 등수 안에 들면 하루에 내가 2,000원치의 커피를 사주거나 2주치 모아서 밥을 사줄 수도 있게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카카오티비나 이런 데서 이렇게 광고 걸어놓고 수익이 생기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걸로 돌려요. 수익이 얼마냐면 작년 1년에 3,000원 벌었어요. 파이팅이죠? 예. 이제 유튜브도 1,000명 넘고 이제 재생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가면 조건에 충족이 돼서 광고를 걸 수가 있는데 <laughs> 한 50원 들어올까? 예, 고민입니다. 예, 하여튼 뭐 그래서 저 장학금 드려요. 근데 기출은 어떤 식으로, 예, 적자예요, 저는. 예, 적자입니다. 장학재단이 망했어요. <laughs> 자, 기출 문풀 강의는 일단은 풀어오신다는 전제하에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쭉 해설해드려요. 이런 차원에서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 그 다음에 요약 강의의 경우 기본서로 아니고요. 이걸 로드맵으로 해요. 강의 공지에 아마 있습니다.
로드맵으로 하는데 이거 시중에 판매 중이에요. 시중에 판매 중이고 아마 학교에서, 학교란다. <laughs> 학원에서도 이거 판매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신인수 로드맵 치면 아마 나올걸요? 그래서 그거로 보시면 돼요. 로드맵으로 진행합니다. 요거는 요약강, 이게 요약강이에요. 저는 로드맵을 만들어 놓은 게 요약강이고, 구조에서 이렇게 암기 과목들은 대부분 구조 내에서 해당 위치를 파악을 해야지 그게 파워풀하거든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 어디서 나온 거지? 이걸 알 때 그게 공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드맵으로 진행을 합니다. 요거 되게 저는 나름 저걸로 좀 이렇게 공부 도움이 됐다라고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예. 로드맵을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했는데 자조만 하고 정봉이 안 왔어요? 그거 그 출판사에서 하겠죠. <laughs> 거기는 법률 저널인가? 하여튼 거기서 냈을 거예요 아마. 수업 전까지 갈 겁니다. 안 가면은 거기서 잘못한 거죠. 자, 기출문제 풀이 활용 방법. 요거는 기출은 일단 출제 범위와 스타일을 파악하는 거예요. 출제 범위랑 어떻게 나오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 스타일, 유형을 파악하는 거죠. 그래서 유형 파악에서 자료 조직이 실습이 잔뜩 나오는데, 실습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실습 공부는 안 할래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것들을 가이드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 보통 이런 식으로 소거법으로 풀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 기출부터는 객관식 시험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한 것도 조금씩 하게 돼요. 이건 어차피 문제풀이는 이제 진짜 실전이니까 학문을 하는 마인드가 아니라, 예, 학문을 하는 마인드가 아니라 뭘로? 문제를 푸는 사람의 스킬로 가는 겁니다. 코막 실습, 아니, 겁먹지 마요. 그거 너무 과대포장돼 있어. 예, 걱정하지 마시고. 문제풀이반 진행 방식은 아까도 잠깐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은 보통 이제 모의고사는 최종 동형 빼고서는 아니면 중간중간에 모의고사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단원별 제하고서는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분류 한 덩어리, 목록 한 덩어리, 정보봉사 두 개로 나눠요. 정보봉사로 하나, 검색 D도 하나. 이렇게 해서 총 4덩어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료 조직만 선택하신 분들은 그렇게 따로따로 생각하시면 돼요. 정보봉사 선택하시면 정보봉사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 문제를 푸는 시간을 드려요. 푸는 시간을 내가 1시간씩 절대 주지 않습니다. 점점점 푸는 시간을 줄여나갈 거예요. 처음에는 한 20문제 푸니까 한 30분 드리기도 하고 나머지는 제가 해설을 하고, 해설을 할 때는 교재의 출처 위치를 찾아드려요. 어디 가면 교재 몇 페이지 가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위치 찾아가지고 보면서 설명드릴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 풀고 그 시간 동안에 뭐라면 제가 답안지를 드리고 마킹을 해서 저한테 주셔요.
근데 마킹할 때 제가 이제 쓰는 앱이 있어서 뭐 칼라 뭐 저기 뭐지 컴퓨터 사인펜 없어도 돼요. 근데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제 쉬시라고 하는 동안에 채점을 해요. 스마트폰 앱으로 채점을 합니다. 채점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우리 이제 공유를 하고 보면서 제가 이제 폰으로 결과를 이렇게 보면서 아, 요거는 아무래도 설명을 좀 더 해야 되겠다. 교재 위치 찾아가야 되겠다 하면은 해당 위치를 찾아가갖고 그 교재의 내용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려요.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등수는 이제 카페에다 이제 공지하고요. 등수나 배점이라든가 이 문제는 몇 명 맞췄자 틀렸다 이런 거 있죠. 네, 그런 것도 이제 문제풀이로 해서 설명을 드리기도 하죠. 드리면서 한번 진행합니다. 아, 말 되게 꼬이네. 그래서 과목마다 이렇게 일단 해요. 과목마다 하다가 나중에 묶어요. 덩어리로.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등수에 드시는 분들. 뭐 적으면 3명, 많으면 5명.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장학금을 카카오톡으로 쏴드립니다. 그 카카오 머니 페이 있잖아요. 그 카카오페이 이렇게 500원씩 쏴드려요. 이거 진짜예요. 거짓말 아닙니다. 옛날에 막 이렇게 선물도 사주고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독서 상품권은 되는데 그 독서 상품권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쓰기가 어렵더라고. 또 등록해서 쓰는 방법도. 그래서 차라리 그냥 현금 박치기 합니다. 알겠죠? 다 이해 못했는데 로드맵을 이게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요. 이해될 때까지 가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 기본 이론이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그걸 한 해독 돌리는 것보다 로드맵을 들으면서 문제로 같이 가는 게 더 좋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어차피 올해 시험을 보실 거면 이론만 돌리다가 시험을 볼 것이냐, 아니면 이론이 조금 부족해도 문제를 더 풀다가 로드맵 정리하고 이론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로드맵으로 정리하면서 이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추가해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진도는 강제로 끌고 나가야 돼요. 억지로 끌고 나가야 되는 게 좋아요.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저게 도움이 될 거라고, 도움이 되게끔 본인이 활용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로드맵 강의는요, 보통 4시간씩 6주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한 과목에 자료집 한 과목에 4시간씩 6주니까 24시간? 보강이 혹시 있을 수도 있는데요. 24강에서 이제 30강 선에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간에 이제 끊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짜잘하게 끊어가지고 가게 되면은 강좌 수가 좀 늘어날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제 하루에 4타임씩 해서 6주짜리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6, 4, 24에서 과목당 24시간에서 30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이론 후 수강 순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기본 이론 들었으면은 로드맵 들을 수 있으면 로드맵 들으면 좋고, 로드맵 머스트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제가 짰냐면 로드맵을 들으면서 기본 단원별 문제풀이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원별 로드맵을 내가 복습하고 단원별 문제풀이를 보면서 같이 좀 복습을 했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이 둘을 같이 엮은 게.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맞춰놓은 거라서 두 개를 병행하시는 것도 복습하고 이 미리 공부하는 예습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진도는 제가 뽑는 대로 뽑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같이 처음에 단어 기출문제랑 로드맵을 같이 매칭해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게끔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래서 거기 활용하시고, 이제 근데 둘 다가 너무 힘들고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로드맵도 좋지만 기출도 보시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일단 기출을 파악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디서 어떻게 나오고 있구나 이런 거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기출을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선택을 한다면. 로드맵 요약이니까 딱 듣고 나면 이제 정리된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문제를 촥 나갈 수 있는 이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뭐 그런 거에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작년과 동일한 문제인지, 아니요. 저는 옛날에 그 문제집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문제 사건 있고 난 다음도 그렇고, 좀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제 강의를 내가 노량진에서 12년 넘게 했거든요. 요즘 카페 몇 년도에 만들어진지 한번 보세요. 2008년 1월에 만들었잖아요. 그 전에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2007년도 여름부터 했으니까 이제 햇수는 한 13년 됐나요? 2000, 그쵸? 13년 정도 됐습니다. 그 사이 동안에 만들었던 문제들이 최소 3년치가 겹치지 않아요. 돌아요. 그래서 그 정도는 돼요. 그러니까 걱정, 뭐 동일한 문제 아니니까 다 달라요. 최소한 토시 하나라도 바꿔서 냅니다. 걱정 마시고요. 재수강, 이론 재수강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작년 이론 수강을 했으면 차라리 로드맵으로 정리를 한번 하시고, 뭐 이론을 통째로 다시 재수강할 필요 없고 뭐 로드맵을 활용하시던가 해서 리마인드 한번 하신 다음에 문제풀이로 들어오시고, 문제풀이에서 이번에 개정 내용 중에 필요하다 싶은 것들을 넣을 거예요. 뭐 해봤자 메이커 스페이스 들어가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니까 뭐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이제 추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개 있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조정보 문항 배점 범위. 여러분 이게 자조는 배점 범위가 이렇게 크진 않, 그 배점 범위 이게 다이나믹하진 않아요. 간단해. 그냥 분류 10문제, 목록 10문제예요. 반반 딱 끝이에요. 목록 그리고 이제 점점 요즘에 그 암기 위주보다 선생님 출제를 누가 하냐에 따라서 암기보다는 실습이 조금 비중이 있는 편으로 좀 보여요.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분류는 실습이 좀 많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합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면 못 푸는 문제들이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목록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내 실습을 좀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건데, 제가 로드맵 때 이건 보통 로드맵 때 이론을 이만큼 정리해봤자 특히 뭐 하루 종일 막 역사만 정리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로드맵 때 실습을 좀 시켜드려요. 자료조직 시간을 만들어가지고 로드맵 할 때 교재 실습을 좀 넣어서, 왜냐하면 제가 임용을 그렇게 하거든요. 임용 때 이제 실습 예제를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이제 넣고 한번 좀 계속 해보면 적응이 되고 조금 난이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적응이 되면은 자료조직은 빨리 풀 수 있어요. 근데 초반에 너무 어렵게 만들어 놔가지고 말이 좀 어렵고 교재 그 워딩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습에 대해서 너무 걱정 마시고요. 그다음에 자료조직 그런데 정보봉사는 정보봉사론 반 50%에 거의 맞춰지는 분위기고요. 그 다음에 디도 검색이 비중이 왔다 갔다 하는데 디도가 한두 문제가 아니에요. 좀 더 늘어나요. 보니까 요즘에 보니까 특히 디지털 자원 보존 이런 쪽에 좀 비중도 올라가는 분위기라서 분석 좀 대충 제가 분석을 해보면 디지털 도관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세 문제 많이 나올 땐 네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걔네 그 디도를 범위를 더 줄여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건 디도는 좀 개념 이해가 좀 어렵기는 하지만 좀 문제풀이 때도 제가 개념을 계속 설명드릴 거거든요. 그때 좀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기출문제집 추록, 이거는 제가 그 홈페이지 기출자료실에 내가 기출문제 나오면은 해설 같이 올려놨잖아요. 예, 그거를 보시면 돼요. 그게 추록이에요, 그냥. 예. 기출자료실에 올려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그냥 추록 삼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를 가지고 추록을 다시 만들기는 너무 힘들어요. 예, 단원별 그냥 그걸 이거 문제 이거구나. 그러면 이제 단원별이 어디쯤 나오겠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론서는 뭐 추록에 대한 요구가 좀 있는 편이라서 제가 카페에다가 이제 정식으로 인쇄본을 뿌리면 출판사 너무 싫어해가지고 좀 절충한 거고, 그다음에 기출 문제는 이미 제가 기출 문제 나올 때마다 해설을 했으니까 뭐 그때그때 있는 걸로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기출문제집에 들어가는 거는 2018년도에 있었던 지방직, 서울시, 교육청, 정보봉사론으로 따지면은 국회까지 이렇게 해당되고요. 2019년도도 마찬가지. 있었으면 다 들어가긴 해요. 그다음에 국중은 2018년도 국중은 복원이 엉망이라서 <laughs> 문제 자체가 너무 엉망진창이었잖아요. 복원이 엉망이라서 복원 그냥 날렸어요. 못해요. 이렇게 좀 복원도 하다가 멈췄잖아요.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아니다 싶은 게 좀 많았죠. 자, 그 다음에 국회 특강이 없을 때 진행하는 강의를 들을 때 육판교재를 씁니다. 그러니까 국회직 시험도 육판교재 써요. 국회직 시험에 대한 시험 그 수업도 육판교재를 쓰고, 육판교재 심화라고 제가 찍어드렸던 거죠. 지방직 때. 그래서 심화의 맥락을 살짝 심화 전에 지방직 맥락 딱 잡고, 그래서 1위로 넘어가는 거예요. 스토리 라인을 잡아서 심화로 딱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심화 내용을 다 그때 다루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국회 특강은 너무 빠듯하거나 하진 않을까요? 예전에 했을 때 특강도 보강이 좀 있거나 했나요? 보강이 이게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강생들이 <laughs> 분위기가 못 알아듣겠다, 좀 더 설명해라 그러면 보강하는 거고요. <laughs> 좀 괜찮은데 싶으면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근데 보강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은 편이에요. 네. 보강은 저도 요즘엔 좀 옛날엔 좋아하는 줄 알고 많이 했는데 내가 눈치가 너무 없었던 거더라고. 그냥 대학교 학생들 생각하고, 대학교 학생들은 보강하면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학원 학생들은 그래도 보강하면 좋아하겠지. 돈 내고 듣는 건데 더 하는 거니까 좋을 거 아닌가 그래서 마치 공짜로 음식 더 주는 것처럼 생각했다가 망했어요. 아니, 그거 싫어하더라고요. 마치 휴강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역시 휴강을 <laughs> 좋아하는구나. 실제 알겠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기출을 많이 돌리는 게 좋나요? 기출은 이제 많이 보시는 거 좋아요. 근데 너무 외우지 마세요. <laughs> 기출문제로 이렇게 외우고 뭐 이렇게 저렇게 외우고 하지 마시고, 기출문제로는 계속 봐야 되는 게 그 스타일이에요. 스타일 보시고 그다음에 어디서 출제됐는가, 이 지점이 중요하구나, 어떻게 이 지점이 어떻게 나왔구나, 이런 거예요. 그렇게 파악하시는 거고, 문제를 외운다고 해서 그게 이제 진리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똑같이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똑같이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파악하시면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응용돼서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 이런 쪽으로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단원별 풀 때 문제 풀이 전에 복습 개념으로 내용 요약 안 해요. 그렇죠? 내용 요약을 안 합니다. 왜냐면 그 답을 알려주고 문제 푸는 것 같아서 안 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오는 거예요. 풀어보시는 건데, 일단 답을 알려주고 문제를 풀면 뭐는 편하지? 마음은 편하지, 여러분들이. 듣는 사람들이 마음 편하지. 실력은 안 늘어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거를 만약에 집에서 안 풀어왔어요. 연습 안 했어요. 그럼 제가 문제를 풀 때 답이 뭔지를 나랑 같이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 생각했을 때 요게 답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틀렸어. 그러면 그때 여러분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문제를 저 안 좋아하거든요. 그 단원별 문제집 같은 경우에 요약이 들어가 있는 문제집들이 있는데 저는 그건 공부 안 된다고 봐요. 답 다 알려주고 뒤에 왜 또 그걸 집어넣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이론에서도 제가 문제를 가능하면은 뺀 이유가, 이론서엔 다 이론만 집어넣은 이유가, 다른 책 보면 이제 이론 끝나고 문제 들어가 있고 이론 끝나고 문제 들어가 있고 하잖아요. 그거 공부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재고 푼다는 질문 하나 있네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시간 재고 푸셔야 되고요. 일단 처음에는 한 문제당, 원래 영어로 공무원 시험은 1분에 한 문제 풀도록 돼 있어요. 100분 줘요. 문제는 100문제고요.
그러니까 1분에 한 문제 풀어야 되는데 뭐 배포되고 뭐 이런 시간 따지면 실제로는 1분보다는 좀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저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공통 과목 중에 영어 지문 독해 시간, 국어 지문 읽는 시간, 이렇게 지문이 긴 거는 1분 안에 지문 읽고 밑에 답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을 푸는 시간을 어디서 확보해야 되냐면 선택 과목에서 확보해야 돼요. 선택 과목을 푸는 시간이 무지 짧아야 돼. 그래가지고 정보봉사론이 그거엔 최고 갑이에요. 조정이 자조보다는 안 좋은데 그 시간 확보에서는 뭐 저기 합격수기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보봉사론 10분 안에 풀었다, 5분 안에 풀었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게 1000문제 가까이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딱 보면 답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이건 진짜 연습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1분 딱 꽉 채워서 진행을 하고 조금 분위기상 여유, 좀 더 여유를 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더 드리지만 뒤로 가면서 시간을 확 줄여요. 그래서 두 과목 다 10분 내로 푸는 거를 목표로 제가 잡아드려요. 그 뒤로 가면서 달라져요. 뒤로 가면서. 그래서 실강의 대신에 이게 중심은 뭐 중심이냐면 실강 중심이에요. 실강 분들이 조금 힘들어한다 그랬을 때 제가 확 잡아챈다고 될 것도 아니고, 그죠? 실강 중심으로 일단은 모든 스케줄이나 그 다음에 속도, 그 다음에 범위 이런 것도 거기 안에서 많이 움직인다는 것만 좀 참고해 주세요. 왜냐면 제가 진행을 하는데 뭐 왔다 갔다 뭐 안 맞게 진행을 내 맘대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요. 한 문제당 몇 분이 아니라 한 문제당 초로 잡는 거예요. 초. 1분이기 때문에. 1분 안쪽으로 잡아서 푸셔야 됩니다. 중요한 질문이었어요. 이거는 안 해요, 제가. 요약은 안 하고요. 차라리 문제를 보고 이 문제가 어디서 나왔죠? 라고 해서 문제 해설을 할 때 위치를 찾아가요. 그게 나아요. 지금까지 해봤을 때 그게 더 효과가 컸어요. 아, 이게 여기서 나왔지? 이런 거. 그 다음에 마지막 무료로 특강을 했었는데, 무료 특강을 제가 이제 이거 복습 강의를 이제 올렸던 거 있죠? 그거 이번에 좀 고민 중에 학원하고 해봐야 돼요. 작년에 그거를 제가 학원에다 요청을 해서 올해는 제가 끊고 복습 찍고 끊고 복습 찍고 이렇게 해서 복습이 다 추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뽑아내기가 쉽게는 만들어 놨는데 작년에는 학원에다 얘기를 해서 몇 분 몇 초부터 잘라달라고 다 해서 잘라냈었던 거를 저기다 올렸던 거예요. 그 패스원 즉 그 에듀 무료 강의 쪽에다 올려놨었던 건데 이번에 학원에서 어떻게 판단을 할지 몰라요. 이거를 무료로 배포해도 된다? 아니면 이번에 뭐 요약 강의로 해서 뭐 얼마라도 받고 팔자 이렇게 할지도 몰라요. 제가 그거 갖다 해라 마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상품 구성을 걔네들이 하는 거, 걔네들이 한다. <laughs> 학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씨. 예, 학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복습 강의를 따로 찍어놓은 이유는 이걸 활용하려고 찍은 건 맞아요. 근데 어떤 식으로 할지는 학원하고 합의를 좀 해봐야 돼요. 가능하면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유리하도록 하려고 노력은 할 거니까 좀 그렇습니다. 아, 이거 삐처리할 수도 없고 어떡하지? 나 할 줄 모르는데. 자, 그 다음에 개념을 2개월 뒤에 볼 것 같은데 이론이랑 기출 공부 집중 비율 어느 정도?
뒤로 갈수록요, 뭐 이거 몇 대 몇 이런 거보다는요, 뒤로 갈수록 기출 문제집 또는 문제풀이 비중을 확 올리셔야 돼요. 많이. 그리고 문제를 보고 무조건 어디로? 기출에 찾아가야 돼요. 아, 기출이 아니라 그 이론서의 위치에 찾아가셔야 돼요. 이론서 위치 찾아가세요. 지금 저도 지금 고민 중인 게, 제가 이거 색인 작업을 지금 또 다 하긴 힘들어서 조교한테 시켜갖고 색인 작업을 좀 해볼까 좀 고민 중이거든요. 색인 작업 이제 그 우리 5판도 색인 작업을 했잖아요. 그 5판 저희 색인 작업했던 조교한테 다시 한번 좀 부탁을 할까 생각 좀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문제풀이 복습할 때 더 파워풀해요. 색인이 있으니까 이거는 어디 가상참고서가 몇 페이지지? 바로 찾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좀 색인 작업에 대한 고민은 하고 있어요. 문제 풀 때 그 아마 3월이나 이때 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그거는 고민 중인 상황 내용입니다. 그래서 비율은 뒤로 갈수록 문제풀이 비중 확실히 올리셔야 돼요. 많이 올리셔야 돼요. 그다음에 기본 강의는 복습 강의만 따로 뽑아, 방금 얘기했죠? 유튜브 업데이트하면 큰일 나요. <laughs> 유튜브 업데이트만 제가 혼자 집에서 찍어갖고 이렇게 스트리밍을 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올리거나 하면 모르겠는데, 학원에서 촬영한 강의는 저작권이 학원한테 있어요. 그게 제 소유권이 거기 있고, 제가 그래서 거기 전속 강사인 거예요. 전속으로 선생님이 돼 있는 이유가 제가 찍은 거는 거기서 전속으로 뿌릴 수 있기 때문이라 협의사항이에요. 유튜브에 올리는 건 어때요? 이런 거는 협의사항이에요. 지금 올라가 있는 것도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던 건데, 그게 좀 내가 좀 이제 좀 됐고 다시 찍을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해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기출은요, 그냥 기출 문제집에 있는 것부터 보세요. <laughs> 원래 기출은 공개 문제부터 보는 게 제일 좋아요. 2009년. 근데 약간 이제 2009년에 약간 트렌드 안 맞는 것도 일부 있어서 트렌드를 파악하실 수 있으시려면은 최소 5년치. 우리는 최소 5년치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출을 이렇게 다 보긴 힘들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최소 5년치. 그 다음에 우선순위 따지자면 복원 문제 말고 공개 문제로. 복원 문제 말고 공개 문제로 보세요. 그렇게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록 강의 업데이트 언제쯤이냐면요. 부록 강의 지금 제가 임용 스케줄이 쭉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출판을 해야 돼. 지금 문제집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것 같고, 제가 이제 컨텐츠 작업은 실질적 물리적으로 작업하는 게 좀 남아 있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이제 임용 쪽으로 좀 원고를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마무리가 뭐 이번 주 다음 주 쭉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그리고 나면은 이제 나머지 스트리밍 시간에 쫙 몰아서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저도 방중에 이거 못하면 안 돼가지고 한 2월 안에는 다 마무리할 생각 중입니다. 아마 이제 이렇게 로드맵 찍어가면서 같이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쯤 뭐라, 이게 양이 좀 많잖아요. 부록 강의나 이런 거 자료 조직 같은 거 부록 강의도 좀 있으니까 물론 그때 또 이렇게 링크 걸어가지고 여러분 모아놓고 할 거예요. 나 혼자 도저히 못해요. 거기 있는 거 보시면 제 얼굴 안 나왔던 거 이렇게 뭐 신입니다. 그래서 막 설명하고 이러는데 너무 힘들어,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 그거는 저기 링크 걸어가지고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 생기면서 조금 더 피드백하면서 알아듣겠다 못 알아듣겠다 이제 이런 거 물어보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기출형강 혜택, 이건 아까 얘기했었죠. 모든 실강에 오시는 분들은 복습 강의 1회도 무조건 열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습실 무료, 그 다음에 사물함 무료예요. 그렇게는 혜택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뭐 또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은 또 이렇게 뭐 자료를 좀 더 드린다던가, 장학금을 쏜다던가, <laughs> 동영상은 장학금 못 받잖아요, 그죠? 장학금 쏜다던가, 이번에 우리 이제 실강 끝나고 제가 보강까지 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시킨 것 같아가지고 밑에 롯데리아에서 한 판 쌌어요. 그러니까 주문 버튼 다 누르고 내가 카드 한번 딱 누르고 다 <laughs> 빼고 나갔지. 예, 그런 것도 돼요. 실강은 좀 저도 이렇게 좀 이렇게 관리하고 싶은 마음이 좀 많아서 얼굴 보고 수업하는데 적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실강 쪽은 제가 좀 별도로 이런저런 거 많이 챙겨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자, 요렇게 하면 답변이 되겠네요. 답변 마무리가 다 됐네요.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벌써 20분이 넘어서요. 예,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중간에 국회 특강이라든가 이런 것들 말씀드렸죠. 자, 좀 자주 있었던 질문에 대한 것도 잠깐 말씀드리면, 국회나 국중 특강 나오면 무조건 이런 질문 나와요. 특강만 들으면 되나요? 아니요. 지방직을 듣던 사람이 그걸 듣는 겁니다. 이런 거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강의 노트나 로드맵 뭐 이런 거 사야 되나요? 그냥 들어보고 판단하세요. 강의 노트, 교재는 있어야지만 되겠고, 로드맵은 별도의 교재고요. 별도의 교재고, 강의 노트는 이 기본서를 들을 때 실판 판서를 대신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보조자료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뭐 쓰시면 되고, 자기가 그냥 노트, 그 교재에다 메모하면서 하는 게 좋다 하신 분들은 그냥 교재에서 메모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니까, 요거는 뭐 그렇게 하고, 혹시 또 카페에 질문이 또 올라오면 저랑 같은 답변을 좀 <laughs> 여러분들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질문 없으시면 시간이 늦었네요. 벌써 12시 반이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고, 일단 여기서 공개적으로 이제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수고 많으셨고 개강하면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